아다가 솔내하자.
아, 솔랭내기. 아, 나 봐. <laughs> 아, 진짜. 아니, 언니 후회한다, 진짜. 나중에 보고 깜짝 놀라지 마라.
후회. <laughs> 내가 왜 후회하는데? <laughs> 아니, 내가 왜 후회하는데? 해기림 솔랭 안 해요? 솔랭이 하죠.
10초 남았습니다.
아니, 뜨뜨급 소통인데 진짜? 얘 뜨뜨급인데? 뜨뜨가 딱 소통 이렇게 했는데.
솔랭 내기? 저 이거 한 판 하고 롤 할 건데 3라운드 정도 남았거든요?
그러면 구해봐 깐숙아.
구해봐? 친구가 잠깐만.
클리드 책이면 같이 있는데 물어볼까?
나 이거 라칸
솔랭 내기 하자고?
어떻게 알았지?
하자. 저번에 안 했으니까 할게. 해기팀이면 안 함.
난 창기 오빠 물어보자.
어 뭐야? 오 수야띠 찍.
솔랭 내기 하실래요? 사다리 타기. 그 태민팀, 김영팀에서 뽑기로 하죠? 뽑읍시다. 태민선.
뽑는 거 말고 안 뽑는 거 그 사람이랑 팀하기 싫은 뭐 그런 건 안 되나 뭐.
아, 던지기.
제가 먼저 던져도 되나요 지금 그럼?
야, 이 개새끼들아.
너무
저 그러면은 그분 던질게요.
네.
그분 누군데요?
자, 김영이가 이제 던지면 돼.
찬기 형.
아.
찬기.
나 괜찮아.
나머지 두 명은 그냥 사다리 탈게.
나도 상처받았어.
김영핵이. 깐숙 김영핵이.
아!
수야.
핵이간? 설마 미드 카시오페아인가? 저거 뭐지? 미드 카시오페아는 근데 선픽 잘하던데. 에? 모세예요? 조합은 근데 우리가 더 좋아 보이긴 하는데? <laughs> 나이샤. 나 일부러 평타 맞아주려고 한 건데. 아, 평타 맞아주려고 지풀 쓴 건데. 아. <laughs> 짱 웃겨. 하하하, 끝까지 째고 바이가 아래서 Q 쓰고 어떻게 피할 건데? 나 제발.
나이스, 잘했다. 잘했다, 바이야. 잘했다, 잘했다, 잘했다. 잡았다. 샤샤! 아씨! 레전드야, 진짜. <laughs> 원딜 제약 골든 나이차. 와, 임마 뭐하는데 이거 미쳤나봐 이 새끼 진짜. 와, 정신 나간다. 원딜 대포라인이었는데. 돌진조합 확실하긴 하네. 근데 카이사 맞돌이다 원딜. 이 조합에 원딜 카이사 한거. 픽은 좋다고요? 아니요, 얘는 쓰레기예요 그냥. 좋다. 파이크 손 넘었다. 파이크 아비 썼다. 파이크 아비 썼다. 안 죽잖아, 안 죽잖아, 안 죽잖아. 알이 물렸는데 안 죽잖아. 체급 미쳤잖아. 맞잖아. 나 아까 말했지. 우리 팀 아까 그렇게 따였는데도 불리하지 않다고. 고생했다 얘들아. 핵이 졌다고요? 또 당신입니까? <laughs> 또 당신입니까?
아, 나 진짜 팀은 없는 편이야 님들. 맨날 상대 bottom은 30kill 20kill씩 먹고 게임이 진다니까? 봐봐 딜량 봐봐.
지코야 303.
이러고 져야 된다니까.
야, 바루스 아니었으면 근데 졌겠다. 캐릭 다른 거 했으면.
픽이 나 포바하려고 뽑은 건데 근데 맛있게 치바각이 나오네. 근데
핵이 0승 2패? 우리 한 판 할 동안 핵이 0승 2패라는데 맞아? 김영아?
구라치지마 형. 장난 재미없어. 아, 한 판 졌네. 한 판. 다행이다. 아니 다행이 아닌데?
아, 씨.
지금 어떻게 되는 거지?
아, 내가 보다는 내 생각엔
그래도 지금 동점이네 아직? 나이스. 하하하하하. 뭐, 아니 내가 어떻게 저 조합에. 안돼. 나 큰 결심할게. 상대팀의 사일러스 픽을 막아야만 했어. 로아 가자. 야, 아? 정복자? 얘도 로아 가려고 그러나? 로아 가시려나 봐. 와우! 끼야! 근데 원래 나 이게 걸치네.
응? 이래도 이겨 이 자식아. <laughs> 카시 체급을 무시하네. 약간 방심한 것도 있을 거야 흐의 입장에서는. 왜냐? 자긴 6레벨이고 쟤는 5레벨이니까. 그딴 거 없다 카시 DPS는. 아, 너무 깝쳤네. 까비. 자연스럽게 bottom 먹지 마라! <laughs> 얘 먹으려고 했다. 100%다 진짜. 야 이 새끼야. 아싸. 제발! 아싸 잡았다.
아, 나는 솔랭 내기 하면 항상 내가 제일 빨리 끝난다?
진짜라고? bottom 라인 먹지마는 미드 라이너로서 정당하게 할 수 있는 말이었어요 님들아. 라인 <laughs> 통제했다고 내가? 아니 근데 먹으려고 내가 발도 없는데 우물에서부터 꾸물꾸물 기어갔는데 그 정도는 말할 수 있는 거 아니야?
나이스!
지금 전적이 수연이 2승이고 창기님은 어떻게 됐어요?
소라카라.
아직 두 판 하고 있는 건가? 혜기 언니 두 번째 판 이겼고.
영. 지금 지고 있어.
일단 그럼 내가 이기는 게 중요하네.
이거 지면은 끝이죠.
아, 나만 집중해서 해보자. 와! 꺄! 예? 아니 이거 진짜 뭐예요? 아니 실화냐 진짜. 아 근데 블루 들어간 건 좀 너무 불쾌하다 진짜. 어, E 빠졌다. 아 근데 E 빨리 쓰는 것도 조금 별론데? 저기서 E를 바로 쓰네? 점프를? 잡긴 했다. 나이스. 제 거예요. 나이스. 존나 맛있어 보이지? 에? 와! <laughs> 아니 저 야 뭐야, 개구리 점프로 피해준다고 이거? <laughs> 개구리 점프로 저거 피해준다고요? <laughs> 찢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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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찢어. 제발 Q! 까비. 나이샤. 야야야, 야 라인 싸게 죽었다. 아 길게도 잡고 가는구만 그냥. 뭐야, 나 끝내고 나오니까 세 판이 짜졌대.
그래, 빨리 돌려, 빨리 돌려.
가보자.
너 쉴 시간 없어.
쉴 시간이 없어. 저희 이거 뭐지, 몇 개 어떻게 되는 건가요?
아니,
너 찬기 오빠랑 성게빵 하면 돼, 깐숙아.
맞아.
계열받잖아
깐숙이 뭐 구마유시 CS 통제했다는데.
아니 그거 다 그거 <laughs> 와전돼가지고. 아니 저 그거 통제 안 했어요.
진짜.
뭐야, 깐식이 구마유시도 잡혀? 미쳤는데?
뭐 CS 통제해버려? 야?
막
<laughs>
아, 맞네.
핑도 찍었어?
핑 안 찍었.
아.
아, 갔다 오겠습니다.
핑 찍고 CS까지?
<laughs> 갑자기 빡찬 게 뭐야? 또 졌어? 세 번 졌어 저기? 어? 아 씨! 여진 개빡친다. 강의할 레벨이 아니라고요? 어쩌라고요? 아 잠깐만, 뭐예요? 근데 나 6레벨인데? 나 왜 6레벨인데 궁이 안 찍혀있냐? <laughs> 뭐냐? Oh yeah! 나이 샤샤샤 나이 샤샤샤샤샤샤 샤샤샤샤샤. 지금 누구 같이 만난 거 있어? 아, 지금 프레이님이랑 클리드님 같은 팀이야? 무조건 이겨야 되네 그럼? 상대 심지어 사장팀 있다고? 야, 무조건 이겨야 되네 그럼.
퍼펙트 샤우프네요. 퍼펙트 샤우프.
어디 계세요? 혹시 제 Q 한번 맞아줄 수 있을까요?
근데 이거 이겨야 돼요. 저희 타격이 커요, 종이님.
딴 거 모르겠고 제 Q 좀 맞아주세요. 저 어디 계세요? 어디 계세요? 김영씨?
아니 왜 그따구 모르면 안 돼. 알아야 돼요.
김영씨 어디 계세요? 어디 계세요? 저 제 Q 날립니다. 거기에요?
Bottom bush 먹었습니다 일단.
Bottom bush 멘트 맞아요. 저희가 먹었는데요, 근데?
헐, 있을걸요?
어우, 나의 죽음 같은 게 없겠죠? <clears throat> 어우, 상대 그냥 원콤 났네.
진짜 불칼에 죽었어요. 에이야!
제제이야.
이야.
대포 빨리 타! 아니 대포가 왜 안 타? 뭐야 이거. 탔다. 어, 개어이없네 이 자식들. 하하. 아 근데 너무 아프다. 초반에는 진짜 고통이요. 딱 없어졌잖아. 평타 딱 치려는 타이밍에. <laughs> 어. 미안합니다. 빼지 말걸 그냥. 와, 까비 슬로우로 맞았네. 아! 아! 와, 나이스! 야, 이 노플이야, 노플, 노플, 노플. 죽여, 걔까지 죽여. 다 잡았다. 게이드 스펠 다 빼고 잡았다.
와, 젠장. 아, 좀 더 안쪽으로 쏠걸, 씨. 내가 너무 입구 쪽에다 썼다. 이쪽에다 썼으면 마이 처음에 빨리 포커싱 되는 건데. 근데 님들 판테온은 어느 정도 감안하고 봐주셔야 돼요. 근데 그 와중에 나 빵kill인 거 실화냐 이거? 킬 캐치가 이렇게 안 돼? 멈춰! 밀지마 이 자식아. 헉! 어머머. 어머 세상에. 둘 다 잡아주세요. 아니 어쩐지 깝치는 이유가 있었네. 그래 이건 난 아주 내가 심리 파악을 잘 못했네. 뭐야 열심히 타워 밀어놓고. 얘들아? 엄매? 어 다행이다. 씨. 와 시즌 첫 1층. 와 쩐다. 대박이다. 스맵팩이 아무나 지면 끝이라고요? 둘 중 한 명? 한 명만 져도 끝이야? 아 우린 최소 무승부. 사물용에 지금 바론까지 먹고 왔네. 바론은 끝났고. 와 죽나? 어?
왜 이렇게 안
뭐야? 아플래시? 바루스 아플래시. 어? 그래도 상관이 없나? 바루스 아플래시가 상관이 없다고? 아 제제이.
제제이.
야, 깐수야 너 몇 점이야?
나 100.
15점? 와 점수 똑같네 스맵이랑.
그러니까 깐숙 씨가 잘하네. 깐숙 씨가 다 이기네.
그러니까. 승리 토템이네. 승리 토템이야 이거.
맛있게 먹겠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따티 못 줘요. 따티는 못 줘요.
깐숙이랑 1점 차이.
좋네요.
그래도 1점 높으시네 스맵님이.
아직까지는 높나요 제가?
고생하셨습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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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달다 달아.